시작하자. 먼저 301번부터 시작할게. 301번. 자, 301번 보면 이거야. 정의역이 x가 마이너스 1 포함하고 2를 포함한대. 그리고 fx는 ax래. ax. 근데 최대값이 있어. 최대를 m이라고 하자. 그냥 최소를 소문자 m이라고 하자. 근데 최대값은 최소값의 27배래. 아, m은 27에 소문자 m이래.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근데 a는 지금 뭐라고 했어? 모든 양수 a 값이야. 또 a가 함수, 지수함수는 함수는 감소 증가가 있잖아. 근데 a가 감소인지 증가인지 모르잖아. 그래서 너가 a가 0하고 1 사이라면 이거야. A가 1이라면 두 개를 나눠서 풀어야 돼. 그러니까 지금 뭘 구하래? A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잖아. 두 개 있다는 거지, 두세 개. 근데 얘는 무슨 함수야? 감소함수지. 그러면 얘가 여기가 마이너스 1이면 여기 2네? 그러면 이때가 뭐야? 최대값이네. 이때가 뭐야? 최소값. 그러면 최대값은 뭐야? A의 마이너스 1승이네. 최소값은 A의 제곱이네. 그러면 여기는 A 마이너스 1은 27에 A 제곱 아니야? 그러면 제곱 넘어가면 반대로 가면 뭐야? 나누기로 하니까 빼기가 되지. 그래서 넘어가니까 A 마이너스 3은 27이야. 그러면 얘는 A 3승분의 1이잖아. 맞습니까? 여기까지? 결국 A는 뭐야? 3분의 1. 됐나요? 여기까지? 아니면 이게 하면 얘는 이렇게 되잖아. 얘니까 A 3승은 27분의 1 하면 얘는 3분의 1에 3승이니까 3분의 1. 이해되지 여기? 그러면 결국 A값, 아, 이때는 3분의 1이구나. 끝났네. 얘는 증가함수지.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 2니까 이게 최대값이네. 이제 얘가 뭐야? 최대값 A 제곱이 되는 거야. 얘는 최소값이 되네. 마이너스 1승이 되는 거야. 그러면 M은 A 제곱은 27에 이게 M이 A 마이너스 1승이잖아. 다시 말하면 얘는 A분의 1이야. 그래서 넘어가니까 A 3승은 27. 그럼 A는 뭐야? 3. 아, 이때는 3이구나. 그래서 A하고 두 개 합은 얼마야? 3분의 10 나오겠네. 됐습니까? 여기까지? 다음 304번.
할게. 304번 갑시다. 야, 304번 보면 마이너스 2에서 또 x가 1이다. Y는 4의 마이너스 x승 2에 1 마이너스 x승 더하기 3. 그래서 x가 a일 때 최소가 b, x가 c일 때 최대가 d. 그러니까 ab 뭐 구해서 ab 마이너스 cd 이렇게 그냥 최대 최소 구하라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얘는 잠깐 보면 뭐 마이너스를 보기 싫으면 마이너스 바꾸면 굳이 바꾼다면 안 바꿔도 되는데 너희들 마이너스 그러면 얘는 그냥 4분의 1에 x야. 얘는 1이니까 얘는 2 곱하기 2의 마이너스 x잖아. 그래서 빼기 2에 2분의 1의 x 더하기 3. 안 보이면 이렇게 먼저 정리하면 되지. 그러면 얘는 2분의 1에 2x잖아. 네? 그러면 같은 문자가 있는 거야. 그래서 2분의 1에 x승을 잠깐 t로 치환하자 이거야. 됐나 이거? 이거 지워도 되지 이거? 이렇게? t로. 근데 항상 지수함수를 치환하는데 제한범위 걸려있잖아. 근데 얘 무슨 함수야? 감소함수지. 감소야. 근데 여기 마이너스 2고 여기가 1이겠지. 그럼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여기 얼마야? 마이너스 2분의 1 하니까 여기 4다. 얘가 1이면 여기 얼마? 2분의 1 된다. 그래서 t의 범위는 얼마? 2분의 1에서 얼마? 4. 이 범위가 된다 이거. 그리고 나서 정리해. y는 t제곱 마이너스 2t. 이 범위에서 이걸 최대 최소 구해라. 그러면 최대 최소 하면 먼저 그래프 개형 알아야 되잖아. 2차니까. 그럼 완전 제곱식이 되면 이거의 반절의 제곱 더하기 1 빼기 1. 그러면 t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2야. 그래서 이 그래프는 이렇게 나와. 여기가 1이고 꼭지점 좌표가 여기에 2잖아. 근데 내가 원한 범위는 얘야. 2분의 1에서 4. 이 범위에서 최대치를 구하래. 그러면 이게 최대값이네? 이게 뭐야? 최소네? 그래서 최소는 t는 1일 때, t가 1일 때 t값이야, x값이 아니야. T가 1일 때 최소 2를 갖는 거고, t가 얼마? 4일 때 최대. 그러면 4를 집어넣어. 4를 집어넣으면 3이니까 3의 제곱 9, 11을 갖는다 이거야.
그러면 이건 최대 최소니까 얘가 B고 얘가 D 맞아. 근데 이건 AB라고 못하잖아. T니까. 그러면 얘는 얼마야? 2분의 1의 X승이자. 얘는 2분의 X가 1 나오는 방법은 뭐야? X가 뭐뭐 0일 때만 가능하지. 0일 때 최소값 2를 갖는다 이거. 얘는 결국 얘 헷갈리면 2의 마이너스 X승이잖아. 얘가 2분의 1x는. 그게 4래. 근데 4는 뭐야? 2의 제곱이잖아. 아, x가 얼마? 마이너스 1 때 21을 갖는다. 11을 갖는다. 그래서 AB 곱 0 그리고 CD 곱 마이너스 22지. 그걸 빼는 거니까 답은 얼마? 22가 나왔네. 이해돼 여기까지? 다음 305번. 305번 보면 y는 9의 x승 빼기 2에 3의 x 더하기 t 더하기 k 다음에 x가 얼마? 2. 최대값은 18일 때 k값 구하래. 그러면 얘도 3x가 공통이니까 t로 치환하면 되겠네. 그럼 먼저 범위는 이따 구하고 먼저 y는 얘는 t제곱 빼기 더하기 1은 3 곱하기 3의 x승이니까 얘는 6이 되고 t가 되지. 결국 k. 근데 이제 범위 구해야지. 얘 증가함수니까 이렇게 되고 여기가 1이고 여기가 2야. 이 범위에서 그러면 1 집어넣으면 3이고 2 집어넣으면 9잖아. 아, t의 범위는 3에서 9 이렇게 바뀐 거지. 그러면 이제 이거의 최대값은 18이라고 나와있잖아. 그러면 얘를 완전 제곱식하면 더하기 9 빼기 9를 해줘야지. 그래서 y는 t-3의 제곱 더하기 k 먼저 쓸게. 9. 그래서 그림 보니까 여기네. 여기 3이잖아. 그리고 y값은 k-9. 근데 내가 원한 범위는 3부터 어디? 9. 이 범위에서 이거야. 됐나 여기까지? 근데 여기서 뭐야? 최대값이 이게 18이래. 이게 최대값. 그럼 9를 집어넣어. 9를 집어넣으면 6이니까 36 플러스 k 빼기 9는 18이 돼야 된다고. 그러면 27 플러스 k는 18이 돼야지. 그래서 k는 얼마? <clears throat> 마이너스 9가 나오네. 됐나요 여기까지? 네? 다음. 그러니까 304번이나 305번은 같은 형태다 그냥. 다음 308번.
자, 0에서 a가 1이야. 그리고 y는 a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더하기 2야. 근데 얘 최소값이 64분의 1이야. 최소가 64분의 1이래. 됐나요, 여기까지? 근데 생각해봐. 얘 무슨 함수야? 이 자체는 무슨 함수야? 얘니까 감소함수지, 감소. 근데 감소함수인데 얘가 최소값이 64래. 그러면 이게 얼마 나와야 돼? 뭐가 나와야 돼? 최대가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얘가 감소함수니까 이게 최대값이 감소자, 최대값이 나와야지? 최소값이 나오는 거 아니야? 여기까지 됐나? 그러면 이거 최대값을 찾기 위해서 마이너스 x제곱 2x 플러스 1을 그려 봐야지. 그러면 완전 제곱식 하면 빼기 2x 얼마 필요해? 반절의 제곱 더하기 1. 그럼 빼기 1 하니까 더하기 1 더하기 2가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3. 아, 얘는 이렇게 있구나. 그리고 여기가 1일 때 여기 얼마? 3. 최대값 얼마? 3이라고. 그러니까 a 3승이 했더니 64분의 1 됐다 이거야. 근데 얘는 얼마야? 4분의 1의 3승이지. 그럼 a는 얼마냐 이거? 4분의 1. 됐나요 여기까지? 오케이. 지금 보면 304번, 305번, 308번 다 2차 나오잖아. 지금 뭐 구하고 있어 항상? 꼭 그래프 그리지? 오케이? 다음은 309번. 요즘 날씨가 더워. 그치? 안 덥냐? 나만 그런가? 잠깐만. 너무 더워. 잠깐, 잠깐. 이렇게. 야, 309번. 309번도 이거야. 정의역이 또 0에서 x는 3이래. 그리고 y는 같은 문제다. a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x 빼기 3. 이거의 치역이, 이거의 치역, y값이 결국 m에서 125가 나온대. 돼? 그러면 생각해봐. 지금 a는 감소잖아. 이렇게 나오는 거지. 아까처럼. 그러면 이 자체가 최대가 나온다면 이게 최대면 감소니까 최대면 여기잖아. 그러면 최대가 나온다는 건 얼마? 결국 A의 최대값은 결국 최소값이니까 M이 나와야 되는 거고, 만약 얘가 최소야. 그러면 A의 최소값은 얼마 나와야 돼? 125 최대값이 나와야 된다 이거. 이해하셨나요 여기까지? 돼? 그러면 이제 또 뭐 하냐? 얘 구해야지. 완전 제곱식. 빼기 4x 얼마 필요해? 반지름 제곱 더하기 4 빼기 4x니까 더하기 4 마이너스 3이지. 그래서 x 마이너스 2의 제곱 더하기 1이야. 그러면 그래프는 이렇게 내는 또 여기가 얼마? 2. 여기가 얼마? y값 1이지. 근데 내가 원한 범위는 0부터 얼마? 3까지. 얘는 두 칸, 얘는 한 칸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지. 그러면 결국 최대값은 1이네. 최대값은 1이라고 그냥. 끝났네. 최소값은 어디에서 나와? 0에서 나오잖아. 그러면 0 집어넣어. 0, 0. 그러면 여기 얼마? 마이너스 3이잖아. 얘가 마이너스 3이라고. 그러면 결국 얘는 <clears throat> 마이너스 3은 뭐야? a분의 1의 3승은 125니까 5의 3승이잖아. 그러면 a는 뭐야? 5분의 1. 근데 a가 5분의 1에 1승이니까 m은 얼마? 5분의 1 나오겠네. 돼? 끝났네. 다음 313번 갑시다. 지금 다 잘 봐. 3, 4, 4, 5, 8, 9 다 같이 풀이다. 오케이. 다음 313번. y는 3의 a 더하기 x 더하기 3의 a 마이너스 x. 이걸 최소값을 구하라. 그러면 잘 봐. 얘랑 얘랑 역수관계잖아. 그럼 뭐야? 산술기야. 산술기하 위에서 이거잖아. 2루트 ab. 그러면 산술기하면 2의 루트 얘하고 얘 곱이지. 곱은 승끼리 뭐야? 더하기네. 그러면 더하면 xx 없어지면 3에 2가 돼. 그러면 루트잖아. 그러면 얘는 얼마? 3에 2, 2에 얘 2분의 1승 되니까 3에 a승 되네. 이게 최소값이잖아. 이해하셨나요? 근데 최소값이 얼마래? 54래. 그러면 3a는 2로 나누니까 27이지. 얘는 3의 3승이니까 a는 얼마? 3. 끝났네. 네, 다음에 317번.
317번 보자. 야, y는 4x 플러스 4의 마이너스 x 빼기 3에 2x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 더하기 2분의 1. 그러니까 x가 알파일 때 뭘 가져? 최소값을 베타를 갖는다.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 구하래. 그러면 하자. 이게? 야, 얘를 t로 치환하면 t의 범위 어떻게 된다고?
T제곱 빼기
T가 2보다 크거나 같다. 오케이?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T 제곱 빼기 2로 바꿔야 된다고. 이게 그냥 규칙으로 나와야 돼, 그냥. 그러면 결국 y는 얘 t제곱 빼기 3t 마이너스 2 더하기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나온다. 그리고 t의 범위는 어떻게 돼? 2보다 크거나 같다. 좀 귀찮지? 완전 제곱꼴 해야 되잖아. 최소값 구하려면. 얼마 필요해? 반절이 얼마? 2분의 3이지. 그거의 제곱 4분의 9가 필요해. 그럼 빼기 4분의 9를 해줘야 되지. 그래서 y는 t 마이너스 2분의 3의 제곱. 얘는 4분의 6이잖아. 그래서 빼기 4분의 15 이렇게 나온다고. 그러면 얘는 그래프가 이렇게 나오네. 여기 얼마? 2분의 3이지. 근데 내가 원하는 범위 2부터야. 2. 여기서부터 여기야. 그러면 최소값은 어디에서 나와? 2에서. 아, t가 2에서 최소값 나온다고. 2일 때 최소 값이 그냥 어디 갔냐? 여기다 2 집어넣어. 이거 지워도 되지 이제. 예. 2일 때니까 여기에 2 집어넣어 4. 2 집어넣어 빼기 6. 얘는 빼기 2분의 3이었지. 그러면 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분의 3이잖아. 그럼 마이너스 2분의 4니까 2분의 7 이렇게 나온다. 근데 웃긴 게 이건 x값이지 t값이잖아 얘는. 근데 t가 뭐야? 얘니까 2x 플러스 2의 마이너스 x가 2가 나와야 돼. 아, 이거 연산 어떻게 해? 적당히 해봐. 2가 나오려면 x에다 뭘 대입할까? 0. 0 대입하면 1이지. 0 대입하면 1이지. 1 더하기 1은 2. 아, 그래서 x는 얼마? 0이라고. 그래서 0하고 답은 마이너스 2분의 7 이렇게 나오지. 네. 중요하다 얘네. 다음 321번 할게.
321번 보면 잘 봐. 2에 x 빼기 2에 x제곱 더하기 1인가? 이게 16이 되는 x 두 근이 알파 베타래. 그리고 두 근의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구하래. 어쨌든 성립하는 근을 구하면 되지. 야, 잠깐. 얘 마이너스면 얘는 얼마냐? 2분의 1에 2x승 더하기 1이니까 2에 2x제곱. 그러면 얘랑 하니까 그냥 4지? 그러면 얘랑 약분하니까 여기 4네. 그러면 결국 2에 얘 올라가. 야, 나누기는 뭐야? 빼기지. 그래서 2의 x제곱 빼기 x는 4라고. 근데 4가 뭐야? 4가 2의 제곱이잖아. 다시 말하면 x제곱 마이너스 x는 2라고. 그래서 얘 넘기니까 0. 근데 얘는 인수분해 되네. 편하게. 그럼 x는 2하고 마이너스 1이지? 2하고 마이너스 1이라고. 4 더하기 1 답은 얼마? 5 나오네. 네?